안녕하세요. 들어오신 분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신 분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지금 노트북이나 이런 거를 안 가지고 있어서 이거 화면을 보면서 예, 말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여러분들의 채팅을 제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들어오신 분 안녕하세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알프스산 중턱에 있는, 어, 호수에 와 있고요. 오늘 날씨도 좋고, 하, 너무 시원하고요. 그리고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요. 제 뒤쪽에 저 멀리 보이는 산 보이시나요? 저 산이 지금 만년설인데 산 꼭대기에 눈이 아직도, 저거는 여름에도 녹지 않나 봐요. 알프스산입니다, 지금. 지금, 어, 한국 몇 시쯤인가요? 제가 여기 와서 계속 한국말을 못 쓰다 보니까, 며칠 되다 보니까 제가 한국말 잘 못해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지금 몇 시쯤 됐나요? 아, 말이 이제 보인다. 아이고. 네, 나다님, 아이고, 여덟 시 사십 분이요? 딱 적당한 시간에 제가 라이브를 킨 것 같네요. 네. 잘 계신가요? 네, 제가 좀 이따가 알프스산을 좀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 알프스산 중턱에 있는, 어, 라프레, 라크드 라프레. 네, 맞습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네. 어, 라프레 호수라는 곳에 와 있어요. 이게 그렇게 큰 호수는 아니래요, 여기가. <clears throat> 어, 프랑스 여기 알프스산 있는 데에서는 그렇게 큰 호수는 아닌데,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되게 커요. 그리고 뒤에 만년설 뒤덮인 저 뭐야 <laughs> 산도 보이고요. 네, 들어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뭐 저한테 오늘 제가 정말 이십오 년 만에 한 맺힌 프랑스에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뭐 요구사항 뭐든지 다 들어드릴 수 있으니까요. 뭐 여기 호수물에 들어가라 뭐 이 말만 빼고, 네, 모든 거 다 말하시면 제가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만 하십시오. 제가 뭐 파리나 이런 도심에 가서 뭐 그 펍 같은데, 바 같은데 가서 뭐 이렇게 뭐 그런 뭐 현란한 그런 뭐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좋지만, 아, 저는 좀, 어, 이런 시골 분위기 같은 거 이런 게 좋아가지고, 네, 여행지를 이곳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내일 파리로 갑니다. 네. 잘 들리시나요? 아무도 왜 이렇게 말씀을 안 하시나요? 네. 잘 들, 들리시는지 음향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계신 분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고 있는 거 맞죠? 네, 그러면은 뭐 들리거나 말거나 <laughs> 저는 저의 갈 길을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잠깐만요. 제가 여기 호수를 좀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네, 멀리까지는 못 갈 것 같고 잠깐만요. 네. 아, 제 핸드폰을, 네. 아, 오케이. 잘 들려요, 나다님. 고맙습니다. 네. 제가 요걸 핸드폰을 빼서, 음, 셀카봉에 들고 한번 주변을 한번 돌아볼게요. 자, 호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호수 물도 맑고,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어, 이렇게, 음, 돌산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 구릉지 같은 산인데, 이거는, 어, 산이라기보다는 앞에 있는 거는, 근데 저 멀리 보면요, 진짜 어마어마해요. 네. 버퍼링 심해요. 네, 이렇게 만년설 있죠. 네, 만년설도 있고요. 쫙 이렇게 호수에 <laughs> 어, 혹시 여러분들이 너 이 새끼 너, 어, 산정호수 가놓고 나한테, 우리한테 뻥치는 거 아니냐 막 그럴까봐 제가 저 만년설 보이는, 저 만년설 보이는 알프스산 저쪽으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번 <laughs> 잡아봤습니다.
아, 좋아요. 날씨도 좋고요. 네, 수연님 버퍼링 심하시고, 아, 프린스 아기사랑 진수님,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이십오 년간 오고 싶어 미치겠던 프랑스에 저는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보시면 저기 앞에 어, 라방크, 방크, 선착장, 방크 뚝, 뚝에서 뚝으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뚝이 있는데, 네, 제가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호수 물이요, 되게 맑아요. 지금 여기가 호수 물도 엄청 맑고, 새소리 들리시나요? 새소리? 새가 계속, 어, 쉴 새 없이, 어, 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와서 하, 제가 한번 또, 네, 혜영님 뭐라 그러셨죠? 아, 진짜 멋지다고요, 나다님. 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아이고. 아, 호수 보기만 해도 청량감이. 아, 버퍼링 없어요, 혜연님은. 어이구. 혜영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버퍼링이, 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 걸 보면, 음, 여기 데이터가 잘 터지는 곳인 것 같아요. 제가 엄청 넓은 호수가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그랬는데, 아우, 거기는 가기가 조금 힘들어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장소를 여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 바닥에, 돌바닥에 이끼가 껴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는 고여있는 물이니까 뭐 그렇기는 한데 물이 되게 맑아요. 지금 여기가. 이 물 진짜 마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숲이 있고요. 그리고 저기 멀리 끝까지 멀리 있는 건 저건 뭐지? 뭐 마을이 있는 거 한번 영상으로 담아볼까요? 같은데 아까 저기 호수 가운데 누가 수영하는 사람을 봤어요, 제가. 근데 여기에서 듣기로는, 어, 그렇대요.
아, 그래요? 하이, 한국만큼 아이티 강국은 없어요? 네. 여기가 산속이고 그러다 보니까 네, 좀 그럴 거예요. 맞아요. 프랑스도, 프랑스 도심도 그렇게 잘 터지 하셔도 좋아요. 어, 호수라는 시인데요. 시낭송 한번 들으시고. <laughs> 내가 하도 오랜만에 그 시를 봐서 내가 그거를 내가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laughs> 네. 또 이, 이렇게 대자연에 들어오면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왠지 시낭송하고 싶은 때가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제가 한번 시낭송을 한번, <laughs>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laughs> 요청을 하시니까 제가 해드려야지 어쩌겠어요. 네. 잠깐만요. 핸드폰 좀 고정시키고요. 네. <clears throat> 아, 나갔다 들어오니까 영상 잘 된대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진수 형이 가르쳐 주셨어요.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자, 시낭송을 한번 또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요청으로. 네. 네. 호수도 또 뭐 그냥 산인, 그냥 호수인가요? 알프스 산에 있는 사- 호수이니 이게 또 얼마나 기가 막혀요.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다. 네. 네, 나갔다 들어오니까 잘 들린대요. 네, 진수님께서. 음흠. 아, 네, 여러분 시, 시낭송 들을 준비 되셨나요? 네, 아이고, 보람님 오셨어요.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아무나 스타트 해주세요. 시작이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제가 또 시를 낭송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시작해 주세요. 아, 소리 나와요. 그러면은 혜영님이 시작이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제가 시낭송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laughs> 오케이. <coughs> Ainsi, toujours poussé vers de nouveaux rivages, dans la nuit éternelle emportés sans retour, ne pourrons-nous jamais sur l'océan des âges jeter l'ancre un seul jour. 자, 중간 생략할게요. <laughs> 너무 길어지니까. <laughs> 이제 이게 엄청 길어요, 시가. 자, 이제 마지막 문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Que le vent qui gémit, le roseau qui soupire, soupire, que les parfums légers de, mo- de ton air embaumé, que tout ce que qu'on entende, l'on voit où l'on respire, tout disent, ils ont aimé. 와, 야, 기가 막히죠, 여러분. 와, 이 알프스, 프랑스에 와서, 이 프랑스 호수에 와서 호수라는 시를 프랑스 원어로 들으니까 어때요? 발음 기가 막힌 이 프랑스 사람 같은 발음으로 어때요? 자, 감상문을 써주세요, 여러분. 어, 아니에요. 진수님, 그런 뜻이 아니라, 어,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은 내가 옛날에 배웠던 시인데, 어, 그 호수에서 어떤 여자랑, 어, 그 데이트 장소였어. 거기가, 이 호수가. 그랬는데 그 호수에서 그 여자랑 이제 뭐 헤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오랜만에 그 호수에 와서 그 여자를 그리워하면서 이제 마지막 그 후렴구가 뭐냐면 마지막 그 시구가 어, 이 호수가 기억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말할 것이다. 그들은 음, 그, 이 호수가 말할 것이다. 그들은 서로 사랑했노라고. 뭐 이런 의미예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옹알이.
아, 나 옛날에는 이 시를 거의 다 외우고 있었거든요. 그럴 정도로 열심히 공부했던 시인데 한 이십오 년 만에 어, 예, 보니까 거의 뭐 그러네요. 네. 잘 안 보인, 잘 읽어지지도 않네요. 제가 되게 좋아했던 시예요. 라마르틴이라는 어, 시인이 쓴 건데요. 네, 제가 참 좋아하는 프랑스 시인이고 왠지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떠듬떠듬이라도 읽어보니, 읽, 읽으니까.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어, 프랑스에 왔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음, 소식 전하려고. 저 건강하게 잘 있어요. 네, 건강해 보이시죠? 보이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건강하게, 네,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네. 네. 아, 있어 보여요. 욕을 해도 못 알아들으신다고. 네. 그러면 욕 한번 할까요? Putain. <laughs> 방금 프랑스어로 씨발 한번 했어요, 제가. 네. 그러면 저는 여러분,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행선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국에서, 네, 저녁 시간 잘 보내시고 잘 쉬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좋네요. 여기는 열 시쯤 돼야 어두워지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